이 12 제자를 세우신 것에는 중요한 원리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방식은 뭐냐? 오늘 이 본문에서 보여주는 것은 소수 집중의 원리입니다. 철저히 소수를 통해 다수를 변화시키는 방식을 선택하셨습니다. 그 핵심의 그룹이 변화가 없으면요, 아무리 많이 모인들 다 해프닝이에요. 규모가 클수록 우리는 성공이라는 등식을 갖고 있는 건 세속적인 것입니다. 주님의 방식은 겉으로는 매우 원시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길게 보시죠. 이 제자를 뽑으신 것 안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실패처럼 보였지만 최고의 전략이에요. 여러분, 숫자가 많다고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에게 완전히 미친 사람 한 사람이면 충분해요. 변화된 소수가 대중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좀 구분을 좀 하면 교인과 신자가 있어요. 신자는 누구예요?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로 보는 거예요. 교회를 출석하면 누구나 교인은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하나 더 구분할 수 있어요. 신자인가 제자인가, 이건 또 다를 수 있어요. 신자라고 해서 모두가 제자는 아닙니다. 제자는 신자여야 하지만 신자라고 다 제자는 아니에요. 신자와 제자는 또 다릅니다. 성숙도와 헌신도의 차이가 있어요. 주님은 공생애 동안에 군중들과 제자를 구분하셨습니다. 환호하는 그런 팬과 제자를 구분하셨습니다. 여러분, 제자와 군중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핵심적 기준은 동기와 목적이에요. 군중은 자신의 필요를 가지고 따릅니다. 자기 중심적이라는 거예요. 제자는 자신보다 그리스도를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자기 중심성에서 떠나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옮겨간 사람. 우리는 기도로 밤을 새우신 주님을 본받아야 됩니다. 충분한 기도로 시작한 일이 아니면요, 실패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은 제자가 된다는 것은 위험한 일이죠. 자신의 삶의 방식을 다 바꾸어야 돼요. 모든 걸 다 포기해야 돼요. 그냥 믿는다, 그냥 예수 믿는다, 교회 다닌다가 아니에요. 모험이에요, 모험. 어마어마한 용기가 필요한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부르심에 반응할 수 있는 힘이 뭘까요? 나를 부르신 그분이 누구인가를 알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를 알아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많은 시간과 경험이 필요하고 그분과 많은 것을 공유하는, 제자가 주님과 동행하는 일은 순간적인 흥분이나 감동만으로 안 돼요. 일상에서 함께 걷는 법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예수를 닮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 그럴까요? 동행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를 닮는다는 것을 무엇을 의미합니까? 먼저 예수의 성품이죠. 성품. 그분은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이시다. 십자가를 통하여 섬김의 절정을 보여주셨습니다. 부활 이후에 실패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모든 것의 철저한 섬김. 여러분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난 예수 믿고 난 이후에 무엇이 가장 많이 변했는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주님을 닮게 돼 있어요. 그 닮음이 온유와 겸손의 성품으로 나타나고 어떤 일이든지 섬기는 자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주일 예배가 끝난 이후에요. 끝난 이후에 그때부터 내 신앙의 진면목이 나오는 거예요. 종교인인지 신앙인인지, 제자인지 교인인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어정쩡한 것으로는 안 돼요. 모호한 신앙생활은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건 뭘까요? 지금 나는 누구를 따르고 있느냐? 나는 과연 예수를 쫓는 자인가? 그렇다면 나는 예수를 닮은 자인가? 단순히 팬이 아니고 팔로워가 되는, disciple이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